시작하겠습니다. 플레이. 4, 5, 6, 7, 8, 9. 아, nice 패스. 아, nice 골. 2번님 good, good, good. Nice 골, nice 골. 아, 1번님 nice 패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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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자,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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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Good. 아, 까비, 까비. 아, 4번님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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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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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에, red, red 하세요. 자, red again. Red, red, red. Good, good. 자, blue ball. Nice cut. Nice cut. 아, 까비, 까비. Red. 자, blue ball로 하겠습니다. 아, nice. 아, 까비, 까비. Nice.
Good. 아, nice. Good. 아, nice 골, nice 골. 2번님, nice 골, nice 골. 자, 키퍼 한번 바꾸고 가겠습니다. 키퍼 다음번 번호 들어가세요. 키퍼 1번님, 2번님 들어가겠습니다. 플레이. Good. 자, red. 아, 까비, 까비. Good 패스, good 패스. 자, red side, red side로 할게요. 아, nice cut. 자, red ball로 하겠습니다. Red ball로. 자, red ball. Good. Good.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Red ball. 아, good. 까비, 까비. 자, blue ball. 아, nice. Red.
자, blue ball. 자, red. 아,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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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good. 잠시만요. 괜찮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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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조금만 신경 써주세요. 잠시만 키퍼 한번 바꿔 가겠습니다. 키퍼 다음번 한번 들어와 주세요. 자, 플레이. 아, nice. 6번님 nice 마무리, nice 마무리. Nice 패스, nice 패스. 자, red. 자, 화이팅, 화이팅.
더 베이스를
Good. 아, 까비, 까비.
안내 말씀드립니다. 현재 위치한 공간의 건물 외에는 용산역 기차선로 입구, 풋살 경기장 내부를 제외한 외부에서는 기습행위를 금지합니다.
Good. 아, nice.
낙하로 인한 사고 발생 시 모든 책임은 사용자에게 있으니 이용에 착오 없으시길 바랍니다. 경기장 사용 중 발생된 쓰레기는 반드시 치워주시고 다음 이용자를 위해 이용 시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 nice 컷.
풋살장 내 소음으로 인한 주변 주민들의 민원이 발생하고 있으니 이 점 유의하여 소음을 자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서로에 대한 배려와 에티켓을 지키며 즐거운 이용 바랍니다.
까비, red ball.
감사합니다.
Good! 잡아놓고, 잡아놓고, 잡아놓고. 아, 까비, 까비. 아, nice 패스. Good! 아, 까비, 까비. 까비. Good! 아, nice cut. 아, 4번님 good, good, good. 아, 까비, 까비. 자, 경기 종료하겠습니다. 이쪽 red팀이죠? 나가시고 blue팀 이쪽으로 이동하시고 white 들어오세요.